오픈스퀘어-D 공공데이터 활용 실습 교육 강사 백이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습 환경 구축을 해볼 거고요. 저희가 이제 R과 RStudio를 설치를 하고 그리고 공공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과 RStudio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R을 먼저 설치해 주셔야 되고요. R 설치의 경우 인터넷 주소창에 cran.seoul.go.kr 이라고 해서 cran.seoul.go.kr로 URL의 주소를 입력해 주시고 엔터를 치시면 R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됩니다. 이 사이트의 경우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제 리눅스, macOS, 윈도우 총 세 가지 버전의 운영체제에 맞춰서 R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Download R for Windows, 그 다음에 또 맥을 쓰시는 분들은 Download R for Mac OS X라는 항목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 대부분의 사용자들께서는 윈도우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현재 설치 영상에서는 윈도우 설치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ownload R for Windows라는 이 항목을 클릭해 주시면 이제 버전에 따라서 내가 최소 버전을 받을 건지 기본 버전을 받을 건지 또는 과거 버전을 받을 건지 이런 버전을 다양하게 받으실 수 있는데, 그중 Base 또는 Install R for the first time 이라는 항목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두 개가 동일한 항목이기 때문에 둘 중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 Base를 클릭하셨을 경우 먼저 화면에 Download R 4.0.1 for Windows라고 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는 R의 버전이 나와 있습니다. 또한 운영체제가 표시되어 있으니 만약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윈도우가 아닌 맥 버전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Download R 4.0.1 for Windows를 클릭하시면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게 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된 파일은 실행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또는 클릭해서 실행해 주시면 R을 설치하실 수 있는 설치 화면 installer가 나오게 됩니다. 언어의 경우 만약 다른 언어로 변경하고 싶으시면 한국어를 클릭하셔서 다른 언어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한국어를 선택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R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설치를 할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다음을 선택하신 다음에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내가 C 드라이브가 아니라 다른 드라이브에 R을 설치하고 싶으시다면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설치하고 싶으신 위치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본 영상 강의에서는 기본 설치 C 드라이브 밑에 Program Files 밑에 R이라는 폴더에 R 4.0.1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구성요소의 경우 사용하고 싶은 구성요소를 선택하시고 사용하고 싶지 않은 구성요소는 선택을 해제하시면 되는데, 크게 코어 파일은 R을 사용하는데 꼭 필요한 파일이기 때문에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 운영체제에 따라서 32비트 또는 64비트 파일을 설치해 주실 수 있습니다. 32비트와 64비트의 가장 큰 차이점은 사용하는 최대 메모리 용량이므로 현재 대부분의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원활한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64비트 파일이 꼭 설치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이 네 가지 파일을 전부 설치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저희는 전부 기본값을 사용을 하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다음 버튼을 클릭하셔서 계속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바탕화면 또는 메뉴 화면에 아이콘을 추가하고 싶으신 경우라면 바탕화면의 아이콘 생성 부분을 체크하시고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R 같은 경우 사용하기에 저희가 조금 불편한 사항들이 있어서 RStudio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 RStudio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R이 먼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R을 현재 설치하고 있고, 이 R을 사용하지 않을 거라서 바탕화면에 아이콘 생성은 체크를 하지 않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진행이 되고 설치가 완료가 되면 R은 설치가 다 마무리가 된 거고, 설치가 마무리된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R을 실행해서 간단하게 코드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다 되었다면 완료 버튼을 <clears throat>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설치를 완료하시면 되고, 설치가 다 된 R 파일은 시작 버튼, 좌측 하단에 있는 시작 버튼을 누르시면 RI386, RX64가 나옵니다. i386은 32비트의 R이고 X64는 64비트의 R입니다. 저희가 이제 흔히 빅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64비트 체제의 R을 사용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RX64를 클릭해 주시면 R64비트가 실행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R 코드를 입력하면 저희가 이제 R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분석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R이 정상적으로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간단한 테스트 코드를 입력해보고 R 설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R 코드를 입력하시고 엔터를 입력하여서 R 코드를 실행하면 그 실행된 R 코드의 결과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로써 R 설치는 완료가 되었고, 이 R을 이용해서 데이터 분석하는 데는 조금 많은 불편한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R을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개발 도구인 RStudio를 설치하고 RStudio를 이용해서 데이터 분석과 시각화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R은 종료를 하도록 하고요. RStudio 설치를 위해서는 주소창에 RStudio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RStudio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웹사이트 링크가 열립니다. 여기에서 RStudio를 클릭해 주시면 RStudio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RStudio 홈페이지로 연결이 됩니다. 현재 보이는 화면에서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RStudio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마우스 휠을 아래로 내리셔서 현재 상황에 맞는 RStudio 버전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RStudio 데스크탑 버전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RStudio 데스크탑 버전은 무료이므로 누구나 다운로드 받고 누구나 편하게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RStudio 데스크탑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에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현재 자동으로 운영체제가 인식이 되어서 RStudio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버튼이 생성되어 있습니다. 윈도우 사용자의 경우 강의 화면과 동일하게 Download RStudio for Windows를 클릭하시면 윈도우를 위한 RStudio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다른 운영체제의 RStudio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싶으시면 휠을 한번 조금만 내려보시면, 휠을 조금만 아래로 내려보시면 All Installer라고 해서 운영체제별로 RStudio 다운로드 파일이 제공이 됩니다.
이 화면에서 나오는 것처럼 RStudio는 기본적으로 64비트 운영체제를 지원합니다. 만약 32비트 운영체제를 사용하고 있는 윈도우 사용자라면 최신 버전의 RStudio가 아니라 과거 버전의 RStudio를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또한 이러한 과거 버전의 RStudio는 최신 R 버전과 최신 라이브러리, 즉 최신 패키지를 지원 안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64비트 체제의 운영체제에서 R을 그리고 RStudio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으면 R과 동일하게 클릭하여 설치 파일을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RStudio도 R과 동일하게 기본 설치를 할 것이므로 다음 버튼을 계속 눌러주시면 되는데, 만약 RStudio를 R과 동일하게 만약 다른 위치에 설치하고 싶으시다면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다른 폴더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 강의에서는 기본 설치를 할 거기 때문에 다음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RStudio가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마침 버튼을 클릭하여 RStudio 설치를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R과 동일하게 시작 버튼 또는 좌측 하단의 시작 메뉴를 클릭하시면 최근 추가한 앱에 RStudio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RStudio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현재 화면과 같은 RStudio 구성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정상적으로 나오신 분들이라면 RStudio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것이며, R과 동일하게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고 해당 테스트 코드를 실행해서 코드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Studio에서 좌측 화면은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코드 입력 부분으로 구분이 되고, 오른쪽은 environment라고 해서 R에서 사용하는 변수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우측 하단에서는 현재 작업 폴더로 설정되어 있는 폴더에 존재하는 파일 또는 폴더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plot과 viewer는 시각화 결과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패키지 메뉴의 경우 R에서 사용하는 패키지를 설치하거나 버전을 업데이트하거나 또는 설치되어 있는 패키지를 삭제할 때 사용하는 메뉴입니다. 또한 패키지 옆에 있는 Help라는 메뉴는 R을 사용하시면서 사용법에 관한 문서를 조회하시고 해당 문서 조회를 통해 내가 현재 겪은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RStudio의 경우 콘솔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스크립트 파일을 만들어서 R 코드를 한 번에 다 작성하고 한 번에 실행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파일 메뉴를 클릭하시고 New 파일을 선택하신 다음 R 스크립트를 선택하시면 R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스크립트 창이 열립니다. 콘솔의 경우 한 줄의 명령어, 한 줄의 R 코드가 바로바로 실행되지만 스크립트의 경우 R 코드를 입력해도 코드가 바로 실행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복잡한 R 코드도 한 스크립트 파일에 계속 작성하신 후 Run 버튼을 클릭하시면 한 줄씩 또는 전체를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실행의 경우 마우스 커서가 선택되어 있는 줄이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실행하고자 하는 줄로 마우스 커서를 옮기시고 Run 버튼을 클릭하면 아래 콘솔 창에 자동으로 코드가 입력이 되고 해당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Run 버튼 말고도 마우스 커서가 있는 곳에 Control Enter를 누르시면 Run 버튼과 동일하게 현재 줄의 코드를 실행하고 다음 줄의 코드를 실행할 준비를 합니다. Control Shift Enter의 경우 현재 스크립트에 작성된 R 코드를 일괄적으로 실행하는 단축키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한 줄 한 줄씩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 전체를 실행하고 싶으신 경우라면 Control Shift Enter를 클릭하셔서 R 스크립트 코드를 한 번에 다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R과 RStudio 환경 구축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